여름철이 일 년 중에 수면 시간이 가장 짧다고 합니다. 상추와 연근 등이 불면증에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옥수수가 천 원 내렸고 참외가 천백 원 올랐습니다. 고양점은 양파와 옥수수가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요. 원주 원예점은 복숭아가 삼천 원 이상 내렸고 수박은 천 원 내렸습니다. 청주점은 양배추가 육백 원 올랐고 자두가 삼천 원 내렸고요. 대전점은 양파가 팔백십 원 내리고 거봉이 사천 원 내렸습니다. 전주점은 옥수수가 천 원 이상 내리고 깐마늘이 칠백팔십 원 내렸고요. 광주점은 거봉과 수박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목포점은 양파가 삼백 원 내리고 옥수수가 천 원 내렸습니다. 대구 성서점은 옥수수가 팔백이십 원 내렸고 수박이 천 원 올랐습니다. 울산점은 파프리카가 이백십 원 내리고 청양고추가 이백오십 원 올랐습니다. 부산점은 거봉이 천 원 이상 올랐고 수박이 이천 원 이상 올랐고요. 제주점은 파프리카가 백삼십 원 오르고 수박이 천 원 올랐습니다. 이번엔 가격 동향입니다. 기상호조에 따라 출하량은 증가했지만 대형마트 행사로 인해 포도 가격이 상승 예상되고요. 품종 교체에 따른 자두도 가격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산지 출하량이 감소한 수박과 품종 교체에 따라 출하량이 감소한 복숭아 가격이 보합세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